네, 여러분, 아델라스입니다. 오늘은 What a Wonderful World라는 루이 암스트롱의 예전 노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I see. 나는 본다. Trees of green and red roses too. 그리고 빨간 장미들도 보네요. I see them. 나는 그것들을 봅니다. Them은 그들을 이란 뜻도 있지만 그것들을 이라는 물건이 여러 개 있을 때 쓰는 지시대명사도 된답니다. 그래서 이때 위에 있던 나무와 장미를 얘기했기 때문에 나는 그것들을 본다 라고 합니다. Bloom for me and you. 그것들이 피어나는 모습을 본다. 당신과 나를 위해서. 자, 그래서 이 bloom은 피어나다, 피다, 뭔가 피어나다라는 동사입니다. 이 동사가 왜 여기에 와 있냐면 이 see라는 동사는 보다, 듣다, 느끼다와 같은 지각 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각 동사 뒤에는 어떤 목적어, 이 목적어인 그것들이 피어나는 모습을 본다라고 할 때 이 목적 보어 부분에 동사 원형이라든지 아니면 blooming이라는 현재 분사를 대신해서 이 목적어가 어떻게 하는 모습을 본다라고 설명할 때 이렇게 동사가 목적어 뒤에 한 번 더 옵니다. 이 동사는 문장 속에서 동사가 아니라 목적 보어였습니다. 그래서 I see them bloom. 나는 그것들이 피어나는 모습을 본다. 그래서 뭐뭐가 뭐뭐 하는 모습을 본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And I think to myself. 그리고 나는 혼자 생각하죠. Think to. Think는 생각하다죠. 근데 think의 뒤에다가 to와 self를 붙이면 스스로 혼자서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 혼자서 가만히 명상에 잠겨, 공상에 잠겨 혼자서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What a wonderful world. 정말 멋진 세상이군. 자, 그래서 이렇게 what이라는 무엇이라는 뜻으로 알고 계셨던 what이 감탄문에도 쓴 걸 아시죠? 자, 학교 다니실 때 배우실 겁니다. What 감탄문과 how 감탄문. 자, 그래서 what 뒤에는 a, 형, 명 이라는 순서로 what a 형용사, 명사, 그리고 주어, 동사식으로 오고 마지막에 이렇게 느낌표를 찍어주면 정말 뭐뭐 하는구나 라고 해석하는 감탄문이 되고 how 뒤에는 how, 형용사 또는 부사, 그리고 명사 없이 주어, 동사 식으로 오면 정말 뭐뭐 하는구나 라는 감탄문이 됩니다. 그래서 what a라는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은 이렇게 꼭 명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멋진 세상이군 이라는 명사인 world가 왔기 때문에 what을 써준 겁니다. 그래서 what a wonderful world. 정말 멋진 세상이군. I see skies of blue and clouds of white. 나는 본다. 항상 영어는 이렇게 주어, 동사, 나는 뭐뭐 한다 라는 뜻으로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skies of blue and clouds of white. Of가 자꾸 오고 있죠? 자, 그래서 보통 사물은 이 책상의 서랍을 봐 할 때도 그렇듯이 사물의 뭐뭐의라는 말을 쓰고 싶으면 이렇게 뒤에서부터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파란색의 하늘 할 때 blue sky가 아니라 skies of blue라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and clouds of white, 그리고 흰 색깔의 구름을 봅니다. 뭔가 시적인 표현이죠. The bright blessed day, 밝은 축복받은. bright는 밝은, blessed는 축복받은, 둘 다 형용사, 형용사입니다. 이렇게 형용사가 동시에 두 번이 와서 뒤에 오는 명사를 수식하기도 합니다. 세 번이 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the bright blessed the day, 밝은 축복받은 날과 and 이때 day는 날이란 뜻도 되겠지만 낮이란 뜻으로 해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day가 날, 하루 또는 낮이란 뜻이 있는데 dark night라는 밤 표현이 있죠. 그러면 이게 비교하는 대상으로 쓴 겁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는 낮과 밤이라고 해석합니다. Day and night, 낮과 밤. 그래서 밝은 축복받은 낮과 어둡고 sacred night, 신성한 밤. 자, 스펠링을 잘 보세요. Scared는 scared 이렇게 씁니다. 자, 스펠링이 위치가 좀 다르죠? S 다음에 A가 아니라 여기는 C가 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읽을 때 scared가 아니라 여기 A에 강조하셔서 say, sacred라고 읽습니다. Sacred, sacred, 신성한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어두운 신성한 밤. And I think to myself. 그리고 저는 혼자서 생각하죠. What a wonderful world. 정말 멋진 세상이군. 자, world라는 발음을 하실 때는 그냥 world가 아니라 world, world no no, world, world라고 읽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고요? 자, 그럼 wor, W는 우 소리, O는 어 소리로 읽으시고, 그 다음 R, R은 사람의 혀가 절대 천장에 닿지 않게, 이게 입의 옆모습이라고 본다면 사람의 혀가 안쪽으로 이렇게 둥글게 말아서 er, er 이렇게 읽으시고, 그 다음에 L, L은 앞니빨 바로 뒤쪽에, 그러니까 앞니빨의 뒷면에 혀를 바로 붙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월 하다가 혀를 딱 붙이면 어떤 소리가 나죠? World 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What a wonderful world. 자, R과 L 발음만 잘하셔도 영어 좀 하네 라는 소리를 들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What a wonderful world. The colors. 자, 제가 어떻게 읽었죠? L 발음은 앞니빨 뒷면에 L, L 이렇게 읽습니다. 그래서 the colors, R 발음은 또 혀를 절대 천장에 닿지 않게 읽으세요. 그래서 the colors of the rainbow. Rainbow는 무지개죠. 그래서 무지개의 색깔이 so pretty, 너무 예쁘네. In the sky, 하늘에 있는. 원래는 여기에 is라는 표현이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are라는 표현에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게 팝송이니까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Are also on the faces of people. 아, 여기에 are 표현이 있네요. 자, 그래서 are also 또한 on the faces of people going by. 또한 사람들의 얼굴에서 지나가고 있네요. 해서 자, 주어가 너무 긴 문장을 볼 때는 해석할 때 주어를 찾으시고 제일 앞에 명사였던 주어 그리고 동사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뭐가 뭐뭐하다라는 표현이 되고 중간에는 수식어구로 이렇게 주어를 꾸며주는 말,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뭔가 수식하는 부사적인 말이 있죠. 그래서 무지개의 색깔이 너무 예쁘죠. 원래는 여기에 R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 여기 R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하늘에 너무 예쁜 뒤에서 해석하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하늘에 너무 예쁘게 떠 있는 그 무지개의 색깔들이 또한 사람들의 얼굴 위에서도 지나가네요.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 I see friends. 나는 친구들을 봅니다. Shaking hands. 악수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자, I see, 나는 본다라는 표현이 나왔죠. 자, 이 see는 아까 제가 지각 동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각 동사는 see 말고도 보다라는 표현으로 watch라는 뜻, watch라는 것도 있고 look at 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듣다라는 hear 이라는 표현도 있고 feel도 있고 사람의 오감을 활용해서 인지하는 걸 지각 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I see friends, 나는 친구들이 shaking hands, 손을 흔드는 것에서 악수하다라는 표현입니다. Shaking hands, 악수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 shaking도 이렇게 흔들다, 악수하다라는 shake라는 동사 원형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아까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가 어떤 걸 하는 행위를 본다는 표현으로 동사나 아니면 이렇게 ing의 현재 분사가 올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동사는 아니라고 했죠? 목적 보어입니다. 목적어가 뭔가 하는 모습, 목적 보어. 자, 그래서 I see friends shaking hands. 나는 친구들이 악수하는 모습을 봅니다. Saying, 말하면서. 말하다라는 동사에 ing를 또 붙였죠. 그러면 이건 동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라는 겁니다. 현재 분사는 지각 동사 뒤에 목적 보어로도 쓰고 이렇게 동시에 하는 동작을 표현할 때 쓰는 동사가 아닌 뭔가 수식어구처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면서 How do you do? 처음 뵙겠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어떻게 너 하니?가 아니죠. Nice to meet you 처럼 How do you do? 처음 뵙겠습니다. 라는 아주 공손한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They are really saying. 그들은 정말로 말하고 있죠. 자, they are. 여기에 are라는 비동사가 숨어 있죠. 자, 그리고 saying 말하고 있습니다. say에 ing를 붙여서 비동사의 ing의 동사형이 오면 이걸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합니다. 뭐뭐 하는 중이다. 그래서 그들은 정말로 saying 말하다니까 말하는 중이다. I love you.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자, how do you do? 라는 표현은 처음 뵙겠습니다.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말도 하지 않겠죠. 사실은 이게 사랑한다는 표현일 수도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I hear babies crying. 나는 아기들이 우는 소리도 들려요. 자, 듣습니다. 자, 그래서 hear, hear은 듣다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에라는 hear은 here. 이건 여기에라는 장소 부사고, 이건 hear, hear, 듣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와 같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발음은 같지만 뜻이 다릅니다.
I hear, 나는 들어요. Babies crying, 아기들이 우는 소리를. 이 hear은 듣다라는 지각 동사. 아까 보다, watch 아니면 see와 같은 지각 동사니까 또 목적어와 목적 보어가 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crying도 우는 모습을, 이 아기들이 우는 모습을, 우는 소리를 듣는다는 뜻이죠. I watch them grow. 또 나왔죠? Watch는 본다라는 지각동사. 이 지각동사가 오면 이렇게 그들을 이라는 목적어가 오고 자라다라는 동사형의 목적 보어가 온다는 겁니다. 자, 동사는 아니죠. 목적 보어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자라는 모습을 본다. 그럼 grow 대신에 또 어떤 형태를 쓸 수 있다고요? 현재 분사, 자라고 있는 모습인이라는 growing 현재 분사도 대신해서 쓸 수 있습니다. They learn, 그들은 배울 것입니다. Much more, 훨씬 더 많이. 자, they'll, they와 will의 줄임말인데 이 will을 이렇게 apostrophe를 써서 ll만 남겨두는 순간 읽을 때는 사실 they will이 아니라 they'll, they'll, they'll 식으로 읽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they'll learn much more. 그들은 배울 겁니다. 훨씬 더 많이. Much는 훨씬이라는 비교급, 더 많은이라는 형용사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표현으로 비교급 앞에서 쓸 땐 훨씬이라고 해석합니다. 훨씬. 원래는 많은이란 뜻이지만 비교급 앞에서는 해석이 바뀝니다. 그래서 훨씬 더 많이. Than I'll, than I'll 이것도 I'll 하고 읽어주는 게 좋겠죠. 뭐 I'll이나 I'll이나 뭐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I'll have ever known. 내가 지금까지 내가 일평생 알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이 배울 겁니다. 자, 아이들이 나보다 더 많이 배울 것이다. 미래의 꿈나무들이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and I think to myself. 그리고 나 혼자 생각합니다. What a wonderful world. 정말 멋진 세상이군. 그래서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하겠지만 코로나가 좀 끝나고 나서는 아이들이 많이 공부하고 배우고 놀고 다니겠죠? 그래서 그런 예쁜 세상을 보면서 계속 감탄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그렇죠, 네 라는 yes 쓰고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군 라고 혼자서 감탄하고 세상을 아름답게 보는 그런 관점의 노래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사람은 긍정적이게 생각하면 계속 긍정적으로 뭐든지 일도 잘 풀리고 하는 느낌이 있고, 부정적이면 자꾸 안 좋게 꼬이고 더 욕할 거리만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노래 한번 들어보시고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건강하셔서 빨리 우리나라가 정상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유튜브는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 Adella 블로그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Adella 블로그에다가 올린 영어 팝송이라든지 아니면 영어 내용 가지고 문법 설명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